하루 만에 주가가 4분의 1 넘게 무너졌습니다. 더 섬뜩한 건 장이 끝난 뒤에도 공포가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장 마감 뒤 종가는 4.740달러였습니다. 전날 종가 6.410달러에서 26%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장이 열리기 전 프리마켓에선 4.030달러가 다시 찍힙니다. 투자자 입장에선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누군가가 밤새 탈출하는 장면일지도 모른다. 이 종목은 미국 버지니아주 버지니아 비치에 본사를 둔 휠러 리얼 에스테이트 인베스트먼트 트러스트입니다. 겉으로는 전형적인 소매 리츠입니다. Grocery anchored 쇼핑센터를 보유하고 임대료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회사. 일반적으로 리츠는 임대료와 배당 같은 느린 변수로 평가받는 경우가 많아 성장주처럼 하루에 크게 출렁이는 장면은 상대적으로 드뭅니다. 그래서 이날 장중 흐름이 더 낯섭니다. 시가는 5.810달러, 장중 한때 6.500달러까지 올랐다가 같은 날 저가는 4.120달러까지 밀립니다. 그리고 4.740달러에 마감합니다. 고가와 저가가 같은 날 이렇게 벌어진다는 건 쇼핑센터 가치가 하루 만에 뒤집혔다기보다 수급이나 주식 구조가 가격을 강하게 흔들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여기서부터 미스터리는 자본구조로 넘어갑니다. 자본구조는 회사가 돈을 조달하면서 누구에게 어떤 약속을 했는지의 목록입니다. 보통주만 있으면 비교적 단순하지만 우선주나 전환사채처럼 추가 권리가 붙은 자본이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자본은 보통 보통주보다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즉, 회사 현금이 한정돼 있을 때 먼저 갚거나 먼저 챙겨야 하는 의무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리츠에서는 이 점이 특히 중요합니다. 리츠의 핵심은 임대료라는 현금 흐름인데 우선순위 의무가 커지면 보통주가 기대하는 몫이 구조적으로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 키워드는 시리즈 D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먼저 배당을 받거나 특정 조건에서 상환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붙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선주의 배당이나 상환은 현금으로 처리하는 것이 가장 정상적이고 깔끔합니다. 현금으로 지급하면 보통주 주식수가 늘지 않아 희석 우려가 줄어듭니다. 희석은 새 주식이 발행되면서 기존 주주의 지분 비율이 얇아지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공시 흐름에서는 우선주 상환 요청을 정산하는 과정에 보통주 발행이 연결될 수 있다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게 이례적인 이유는 현금 대신 주식으로 메우는 방식이 보통주 투자자에게 희석 위험을 떠넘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미스터리한 부분은 주가가 내려갈수록 구조가 더 불리해질 수 있다는 가설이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점입니다. 주가가 낮아지면 같은 규모를 정산하기 위해 더 많은 주식을 발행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희석 공포가 커지고 그 공포가 다시 주가를 흔들 수 있습니다.
주가 하락이 희석 우려를 키우고 희석 우려가 주가를 더 끌어내리는 고리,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리는 언제 멈출지 확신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단순 악재보다 훨씬 깊은 불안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가설에 힘을 실어주는 단서는 2023년 사건들입니다. 2023년 9월 1일 회사는 특정 등록신고서 체계에서 우선주 상환 요청을 정산해왔다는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2023년 11월 6일까지 누적된 시리즈 D 우선주 상환 요청을 정산하는 과정에서 보통주 발행이 포함된 흐름이 확인됩니다. 결정적인 문장은 2023년 12월 5일 상환일을 앞두고 나옵니다. 보통주 가격 하락과 상환 요청 증가가 지속되면 상환 정산에 필요한 등록된 보통주가 부족해질 수 있다고 언급합니다. 여기서 일반적인 진행을 비교하면 더 선명해집니다. 보통 회사가 누군가에게 지급할 주식을 발행할 때는 등록 절차를 통해 정보 공개와 투자자 보호를 갖추는 것이 정상입니다. 혹은 더 흔하게는 현금으로 지급해 정산을 깔끔히 끝냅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경우에 따라 미등록 보통주로 정산하거나 등록된 주식을 전달하는 시점을 늦출 가능성까지 언급합니다. 이 부분이 왜 이례적이냐면 지급 절차의 확실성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확실성이 흔들리면 시장은 대개 가장 나쁜 시나리오를 먼저 가격에 반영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정산 규모가 커졌나, 현금으로 처리하기 어렵나, 결국 보통주가 부담을 떠안나 같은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이 의심은 리츠의 본질인 현금 흐름 신뢰를 갉아먹을 수 있어 사건 자체가 중요해집니다. 이 위에 역분할이 반복되면서 또 하나의 그림자가 생깁니다. 역분할은 여러 주를 한 주로 합쳐 주식수를 줄이는 조치입니다. 예를 들어 4주가 한 주가 되면 주당 가격은 대략 4배가 됩니다. 중요한 건 역분할이 임대료나 자산가치를 올리는 가치 창출이 아니라 단위를 바꾸는 기술적 조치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기업들은 역분할을 자주 반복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이를 주가 하락에 대한 응급처치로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2025년 1월 27일에 1대4 역분할을 효력 발생시키고 1월 28일부터 분할가로 거래가 시작됩니다. 이어 2025년 3월 26일에 1대5 역분할, 그리고 2025년 9월 22일에도 1대5 역분할이 효력을 발생해 9월 23일부터 분할가로 거래가 시작됩니다. 회사 문서에는 보통주 수량이 대략 470만 주에서 대략 95만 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는 내용도 등장합니다. 역분할이 반복된다는 건 단위를 올려놓아도 다시 내려왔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즉, 시장이 보는 근본 문제가 남아있다는 암시로 읽힐 수 있습니다. 동시에 유통 주식 수가 얇아지면 작은 수급에도 가격이 크게 흔들릴 수 있어 장중 급등과 급락이 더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또 묻게 됩니다. 역분할은 결과이고 원인은 우선주 부담과 정산 구조인가? 근본이 해결되지 않으니 단위를 바꿔도 다시 가격이 무너지는 건가? 이 질문들이 답을 못 얻을 때 시장은 더 거칠게 흔들립니다. 그리고 2025년 11월 6일 공지된 2025년 9월 30일 종료 분기 10Q에는 시리즈 D 우선주와 관련된 누적 미지급 배당이 대략 2,700만 달러로 기재됩니다. 리츠에서 배당은 본질입니다. 우선주에 누적된 배당 의무가 크다면 회사 현금 흐름이 먼저 그 부담을 감당해야 할 수 있습니다. 보통주 몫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부담을 줄이는 정상적인 길은 현금 흐름으로 갚거나 자산을 매각해 현금을 만들거나 비교적 안정적인 방식으로 재조달의 구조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보통주 발행이 정산과 연결된 흔적, 등록 주식 부족과 전달 지연 가능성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보통주가 정산의 매개체가 될 수 있다는 가설을 세웁니다. 이 가설이 미스터리한 이유는 투자자가 확정된 답을 갖지 못한 채로 가격이 먼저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자산의 내러티브는 부동산 펀더멘털만으로 설명되기 어렵고 우선주 부담과 정산 구조, 반복된 역분할의 흔적이 시장 신뢰를 누르는 방향으로 작동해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급락이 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그 반등은 가치 회복이라기보다 과매도와 얇은 유통이 만든 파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중기적으로는 자본구조 부담이 줄어드는 명확한 신호가 나타나기 전까지 상승 추세가 안정되기 어렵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조건이 분명합니다. 우선주 부담이 줄고 상환과 정산이 시장이 납득할 만큼 투명하고 안정적으로 진행되며 보통주가 더 이상 정산의 도구로 의심받지 않을 때 그때 리츠 본연의 평가 프레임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 관점에서 단기 기준선은 4.120 달러입니다. 이 레벨을 회복하고 지지가 확인되면 1차 목표는 4.740달러 재시험입니다. 4.740달러 위에서 버티는 흐름이 잡힐 때에만 6.410달러가 2차 목표이자 강한 저항으로 의미가 생깁니다. 6.500달러는 당일 고점 레벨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반대로 4.120달러를 회복하지 못하고 그 아래가 지속되면 단기 반등 가정은 위험해져 하방 리스크를 우선으로 봐야 합니다. 중기 기준은 6.410달러 회복과 유지입니다. 장기는 가격보다 조건입니다.
2023년 12월 5일 상환일을 앞두고 언급된 등록 주식 부족 가능성과 정산 불확실성, 2025년 1월 27일 1대4, 3월 26일 1대5, 9월 22일 1대5, 역분할의 반복, 그리고 대략 2,700만 달러 규모의 우선주 누적 누적 미지급 배당 부담이 줄어드는 흐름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방어적 접근이 합리적입니다. 투자자 여러분의 불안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리츠라면 원래 현금이 들어오는 부동산이 중심이어야 하는데 이 종목은 현금을 요구하는 약속과 그 약속을 처리하는 방식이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는 무섭고 공시는 어렵고 결심은 더 어렵습니다. 이 미스터리의 결말은 결국 한 가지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WHLR 리얼 에스테이트 인베스트먼트 트러스트가 다시 부동산의 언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계속 자본구조의 언어로만 말하게 될까요? 그 답이 나오기 전까지 급등과 급락은 이유 없는 변동이 아니라 이유를 확정하지 못한 시장의 흔들림일 수 있습니다. 밸류스터였습니다.